다음 참가팀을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참가팀은 신문경 노래교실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문경 노래교실의 노래 강사 이화령이래요.
안녕하세요. 열렬회원 임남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또 문경에서 이제 녹화를 위해서 서울까지 올라오시면서 떨리진 않으셨습니까?
촌말로 되게 떨렸어요.
되게 떨렸어요.
네.
아니 어떻게 그걸 풀었대?
지금도 떨려.
많이 떨려요? 다리로 한번 표현해보세요. 어떻게?
떨려.
아, 부들부들 떨려.
떨려.
사실 이제 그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뭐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것이 이 노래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노래의 가장 큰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노래는요, 이렇게 희노애락을 아주, 왜 우리가 화날 때 화를 내야 되고 슬플 때 울어야 되는데 그걸 이성적으로 다 표현하면 촌스럽잖아요, 사람이. 근데 노래에다가 그 감정을 실으면 되게 세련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요즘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뭡니까?
아무래도 코 아닐까요?
코가?
루나 때문에 저희 강사님들이 생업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 회원님들 보고 싶은 회원님들을 못 만나는 거, 그거만큼 불행한 일이 있을까요?
아, 네. 그럼 이렇게 하죠. 우리 그 노래에 이제 메시지를 녹이는 것보다 앞에 카메라를 바라보시고 코로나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야, 이 코로나야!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하십시오.
헉, 해도 돼요?
아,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잘 잡아주세요. 큐 해주시.
오케이, 하이, 큐!
야! 코로나! 맞짱이다! 두고 보겠어!
반짝이다. 두고 보겠어.
내년이면 사라져라!
사라져라. 이제 졸업해라. 자, 우리 그 전국에 있는 노래교실의 강사님들의 한마음 한뜻이 이제 녹여낸 메시지 아닐까 생각하면서 두 번째 참가팀이 불러줄 노래는 과연 어떤 노래입니까?
네, 저희는요, 해바라기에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두 번째 참가팀이 인사를 드립니다. 어서 말을 해.
코로나로 답답한 시국, 막힌 속을 청아한 가을 하늘처럼 속 시원하게 뻥 뚫어주세요. 신문경 새마을금고의 이화령 강사님, 임남규 회원님, 화이팅!
사랑한다는 한마디 그를 자꾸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를 자꾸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어서 말을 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 사랑한다는 한마디 그를 자꾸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를 자꾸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어서 말을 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사랑한다는 한마디 그대 자꾸 말을 못하면
정만 주면 무슨 소용
너는 바보야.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를 자꾸 말을 못하면
미워하면 무슨 소용
떠나가 버려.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